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오늘은 운영체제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짜란 하고 나타났어요. 제가 지금 실기 강의에서 운영체제 파트 쪽을 끝을 냈고 이제 네트워크 들어가고 있는데, 저랑 강의 진행하면서 이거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뭐 이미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겹게 안 들으셔도 되는 거죠. 이거 굉장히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따로 준비하시는 분들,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하는 방법, 요것들을 조금 방향성을 제시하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자, 운영체제 안에는 굉장히 많은 용어들이 있고, 그런 많은 용어들을 뭐 하나 용어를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암기를 하고 하나를 알고 하나를 암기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은 머릿속이 뒤죽박죽돼요. 그러니까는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나서 암기를 해야지 요것들이 기억력이 조금 유지가 되는 거고, 요것들을 좀 반복해야지 여러분들 기억력이 시험장 갈 때까지 시험장에서도 기억이 나서 그것들을 쓰실 수 있을 거다. 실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 자, 필기도 이거는 유효한 거니까는 조금 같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운영체제가 하는 일은 굉장히 많죠. 메모리 관리를 한다든지 프로세스 관리를 한다든지 디스크 스케줄링을 한다든지 뭐 운영체제의 종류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자, 제가 지금 이번 시간에 할 거는 메모리 관리하고, 자, 그리고 그 프로세스하고 디스크 스케줄링 요것들을 잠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자, 보면은 자, 일단 우리가 설치하는 거, 내가 응용 프로그램을 설치한다. 내가 필요에 의해서 응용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 걔는 어디에 들어가는 거죠? 하드디스크에 들어가는 거지. 하드디스크에 여기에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요것들을 우리는 프로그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가 응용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게 되면 걔를 프로그램이라고 부르는 거니까. 자, 여기 있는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을 따닥 하는 거죠. 그래갖고 실행을 시켰어. 실행을 시키게 되면 주기억 장치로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램이라고 하는 거, 보통 D램이죠. 자, 여기 있는 프로그램이 이렇게 주기억 장치로 올라오게 되면은 걔는 프로세스가 되는 거예요. 프로세스가. 자, 그리고 이 프로세스를 프로세서가 처리해 주는 거죠. 프로세서. 인텔 프로세서. 인텔 프로세서 뭐예요? CPU지, CPU. 그래서 CPU라고 하는 놈은 프로세서가 되는 거고, 여기 있는 많은 프로세스들을 처리를 해주게 된다. 자, 이런 것들을 누가 하느냐? 운영체제라는 놈이 해주게 되는데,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내가 프로그램을 실행시킨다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프로그램들을 들어와 가지고 여기 있는 주기억 장치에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프로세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처음에 가지고 와야 돼요. 여기 있는 하드디스크 상에서 가지고 와야 되니까 반입이라는 걸 하게 되겠죠. 반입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고. 자, 요것들을 어디다가 적절하게 배치해야 돼요. 주기억 장치는 한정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그 반입된 데이터들을 주기억 장치 어딘가에다가 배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배치 전략이라는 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주기억 장치는 한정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금방 다 차겠죠. 그러니까 교체를 해줘야 돼요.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되니까. 그래서 교체 전략이라는 게 이렇게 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상식적으로 기억을 해두셔야 된다는 거죠. 반입 정책이 뭐가 있고 배치 정책이 뭐가 있고 교체 정책이 뭐가 있고 이것들을 따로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아, 운영체제라는 놈이 프로그램, 그 프로그램 하드디스크에 있는 프로그램을 가져와야 되겠구나, 반입해야 되겠구나, 그것들을 주기억장치 어딘가에 배치해야 되겠구나, 배치해야 되겠구나, 그 주기억장치는 한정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용량이 다 찼어요. 교체해줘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구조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암기를 해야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반입 정책 같은 경우에는 요구 반입이라는 게 있고 예상 반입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별로 나올 거 아니고, 자, 배치 정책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배치할 거냐. 최초적합이 있는 거고 최적적합이 있는 거고 최악적합이라는 게 있잖아요. 요거 필기에서 잘 나오지. 최초적합, 그리고 최적적합, 그리고 최악적합. 최초적합은 들어갈 수 있는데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최적적합은 계산하는 거고 최악적합은 가장 큰 데다 집어넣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다 찼으니까 교체 전략을 해야 돼요. 교체 전략은 어떤 알고리즘이 있는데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있는 거죠. FIFO라는 것도 있고 OPT라는 것도 있고 LRU라는 것도 있고 LFU도 있고 NUR이라는 것도 있고 SCR이라는 것도 있다. 자, 그래서 FIFO 먼저 들어온 거 먼저 보내는 거고 OPT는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까지 쓰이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을 계산해 가지고 교체하는 거. LRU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사용하지 않은 걸 교체하는 거. LFU 같은 경우에는 빈도수를 보게 되는 거죠. 빈도가 적은 것들을 교체하는 거. NUR 같은 경우에는 참조 비트하고 변형 비트하고 두 개를 둬가지고 그것들을 이용해가지고 교체하는 거. SCR 같은 경우에는 FIFO를 조금 더 개선한 알고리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입하고 배치하고 교체하는구나. 운영체제가 이런 것들을 수행을 하는구나. 거기서 요구 반입이라든지 예상 반입이라는 게 있고 여기에 최초적합, 최적적합, 최악적합이 있는 거고 이 교체를 하기 위해서 이런 알고리즘을 사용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교체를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가상기억장치라는 게 필요해요. 가상기억장치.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연결을. 자, 가상기억장치라는 게 필요한데 이 가상기억장치는 주기억장치의 한정적인 공간 때문에 하드디스크의 일부를, 그러니까 보조기억장치의 일부를 주기억장치처럼 사용하는 거를 가상기억장치라고 하는 거고, 이런 가상기억장치를 또 구현하기 위해서 뭐를 해야 되느냐? paging 기법이라는 거하고, 자, 그리고 segmentation 기법이라는 거를 사용을 한다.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paging 기법 같은 경우에는 고정 크기로 분할을 하게 된다. 그래서 paging map table이라는 게 필요하고, segmentation 기법 같은 경우에는 가변 테이블, 가변 길이로 이렇게 조절을 하게 된다. 그래서 paging 기법 같은 경우에는 고정으로 잘랐기 때문에 내부 단편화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내부에 짜투리 공간이 발생을 하는 거고, 자, 그리고 얘는 외부 단편화 발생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segmentation 기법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가변으로 잘랐기 때문에 내부 단편화는 발생하지 않지만 외부 단편화가 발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외부 단편화. 그래서 여기서 또 이어서 그러면은 단편화라는 게 뭐지? 단편화라고 하는 건 뭐냐? 단편화라고 하는 거는 내가 지금 어떤 그 메모리 공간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10KB짜리다. 그럼 내가 5KB짜리 그런 프로그램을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5KB. 그럼 내부에 짜투리 공간 남잖아요. 요걸 보고 내부 단편화라고 하는 거고. 자, 그리고 이 5KB가 아니라 15KB짜리 요게 할당이 될 거예요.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니까 이 10KB는 지금 놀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라 할당을 못했으니까 그래서 외부 단편화 10KB가 발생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단편화가 생기기 때문에 계속 프로그램을 왔다 갔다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단편화가 발생을 하니까 이 단편화를 없애기 위해서 또 뭐를 해야 되느냐. 그래서 여러 가지 기법들, 두 가지 기법이 있는데 통합 기법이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통합이라는 거하고 압축이라는 기법이 있구나. 그래서 통합 기법 같은 경우에는 인접해 있는 것들을 통합해 가지고 하나의 큰 공간으로 만들어 주는 거고, 압축 기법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있는 것까지 가지고 와서 압축해 주는 거예요. 큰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자, 재배치라는 기법도 있는데 그거는 뭐 압축이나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주소값이 틀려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주는 거, 그런 것들을 재배치해 주는 걸 재배치 기법이라고 하는 거니까. 자, 어쨌든 그 단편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통합이라든지 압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된다. 자, 그리고 이런 교체가 계속 많이 일어나게 되면은 무슨 현상이 발생을 하느냐? thrashing 현상이라는 게 발생을 한다. 자, thrashing 현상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프로세스가 수행되는 시간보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는 시간보다 CPU가 그거보다 이런 교체하는데 페이지가 없어서 페이지 부재라는 현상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페이지를 교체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 그걸 보고 thrashing 현상이라고 한다. 그래서 CPU의 이용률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예요. CPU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해야 되는데 얘가 교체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리니까 그때 일어나는 현상이 thrashing 현상이라고 한다. 자, 그럼 이런 thrashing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뭐를 해줘야 되느냐? 워킹 세트이라는 걸 해줘야 된다. 워킹 세트이라고 하는 거는 지역성 이론, 그러니까 공간 지역성이라든지 아니면 시간 지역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이론의 바탕이 된 게 워킹 세트이 되는 거고, 이 워킹 세트 같은 경우에는 뭔가 동시에 사용된 것들, 그것들을 같이 가지고 오자. 그러면은 이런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워킹 세트 이론을 가지고 thrashing 현상을 조금이나마 극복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thrashing까지 이렇게 쭉 이어서 공부를 조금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thrashing까지 우리는 알아낸 거죠. 이제 메모리 관리에 대해서. 자, 이제 메모리 관리 끝났으니까 프로세스 관리해줘야 돼요. 자, 프로세스라고 하는 거는 아까 전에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실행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얘는 프로세스라고 하는 거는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프로세스를, 이 프로세스는 하나 이상의 thread로 구성이 되게 되는 거예요. Thread. 자, thread라고 하는 거는 경량 프로세스라고 해가지고 이런 프로세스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thread 어디서 많이 구현하냐면은 공부할 때 보통 채팅창 구현할 때 여기 프로세스는 카톡이 되는 거야. 카톡. 그냥 카톡 프로그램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thread 같은 경우에는 뭔가 받는 것도 있어야 되는 거고 보내는 것도 있어야 되는 거고 내가 친구하고 채팅도 해야 되는 거고, 요거 여기 있는 친구 A라는 친구 B라는 친구 걔네들이 다 threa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프로세스엔 네 가지 영역이 있는데 데이터 영역이라 코드 영역부터 해야 되겠다. 자, 코드 영역이라는 게 있고 코드 영역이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데이터 영역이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스택 영역이라는 거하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힙 영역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코드 영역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프로그램 코드 들어가는 거고, 데이터 영역 같은 경우에는 전역 변수, 정적 변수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 스택 같은 경우에는 지역 변수가 들어가는 거고, 힙 같은 경우에는 그 개발자가 동적으로 할당한 그런 것들이 들어가는 게 힙 영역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많은 thread들은 여기 있는 코드 영역하고 여기 있는 데이터 영역하고 여기 있는 힙 영역 요것들을 공유를 하면서 각각의 thread에 스택이라는 그런 지역 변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요게 이제 프로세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프로세스는 어떻게 돌아가느냐? 어떻게 CPU하고 어떻게 돌아가느냐? 그럼 여기에 준비 상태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준비 대기 큐라는 게 있는 거고 여기 프로세스들이 쭉 있는 거죠. 우리는 지금 다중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니까 여러 개의 프로그램이 동시에 돌아가잖아요. 여러분 컴퓨터 켜가지고 엑셀만 하나요? 한글만 하나요? 아니잖아. 여러 가지를 수행하고 있으니까 엑셀도 하고 한글도 하고 뭐 노래도 듣고 영상도 보고 등등등등 여러 가지를 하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준비 상태에는 대기 큐에, 여기 대기 큐에 많은 프로세스들이 쭉쭉쭉쭉 올라가 있을 거예요. 자, 준비 상태에서 이제 실행 상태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자, 실행 상태라고 하는 거는 이제 프로세서가 CPU가 부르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불러가지고 야, 너 일로 와봐. 내가 처리해 줄게. 자, 이렇게 준비 상태에서 실행 상태로 넘어가는 걸 뭐라고 한다? dispatch라고 하는 거고, 실행 상태에서 준비 상태로 이렇게 보내는 게 있어요. 자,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 time runout이라고 한다. 자, 이거 용어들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자, 근데 이렇게 준비 상태하고 실행 상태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자, 이때 실행 상태에 있는 것들, 여기 있는 프로세스가 계속 처리가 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가 계속 처리가 되는 거 아니니까 1번 수행하고 2번 수행하고 1번 뒤로 가 있고 2번 수행하고 계속 계속 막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프로세스의 상태가 바뀌게 된다. 그럼 이런 프로세스의 상태 정보를 알아야 되겠죠. 다음에 어디서부터 내가 여기까지 했으니까 다음에 할 일을 알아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모아져 있는 데를 뭐라고 한다? PCB라고 한다. 그래서 process control block이라고 하는 거고, 이런 process control block이 있기 때문에 요게 가능한 거죠. 준비 상태에서 실행 상태로, 실행 상태에서 준비 상태로. 요걸 보고 뭐라고 한다? 문맥 교환. 그래서 context switching이라고 한다. 문맥 교환이라고 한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실행 상태에 있다가 IO라든지 인터럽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걸리게 되면 대기 상태로 이렇게 빼줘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그런 것들을 처리한 다음에 다시 보내야 되는 거지. 어딜로? 실행 상태로? 아니, 준비 상태로 이렇게 보내야 되는 거죠. 보낼 때 어떻게 보내야 돼요? 이게 자고 있단 말이에요. 대기실에서. 자고 있는 사람 어떻게 깨워요? Wake up 해가지고 깨우는 거지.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Wake up 해가지고 이렇게 깨워가지고 보내게 된다. 그래서 dispatch하고 time runout하고 wake up이다. 이런 것들 좀 알아두셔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준비 상태, 실행 상태, 대기 상태 이런 것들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뭐를 이용해서 PCB라는 걸 이용해서 문맥 교환이라는 거를 하게 된다. 자, 이렇게 이해 뭔가 이어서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이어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나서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실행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 이런 실행 상태로 들어갈 때 여러 개의 프로세스들이 있는데 이런 실행 상태로 들어가기 위해서 뭔가 우선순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프로세스를 먼저 처리해주고 어떤 프로세스를 나중에 처리해줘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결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두 가지 방법, 크게 선점형이라는 게 있고 비선점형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선점형 같은 경우에는 운영체제가 강력한 제어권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휙 뺄 수 있는 거, 화장실에서 이러고 있는데 저기서 얼굴이 노래가지고 아 죽겠어, 아 죽겠어, 식은땀 찔찔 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있는 거 빨리 빼야지. 빨리 빼가지고 얘 죽겠는데 그래갖고 여기다 쓱 집어넣을 수 있는 거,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걸 선점형이라고 하는 거고, 그런 권한이 없어요. 얘가 딱 들어갔어. 20분이 걸리고 30분이 걸리고 걔를 빼낼 수가 없어요. 걔를 보고 비선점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런 scheduling 어떤 것들이 있느냐? 선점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round robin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round robin 방식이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SRT, 열차가 아니라 shortest remaining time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자, 그리고 MLQ, multilevel queue라는 게 있고, 자, multilevel feedback queue, MLFQ라고 해가지고 multilevel feedback queue라는 게 있어요. Round robin은 시간을 할당해가지고 프로세스한테 2초, 3초, 2초, 2초, 2초 이런 식으로 할당을 하는 게 round robin 방식이고, SRT 같은 경우에는 뭔가 실행 시간이 짧은 것들을 먼저 집어넣는 거예요. 그걸 보고 SRT라고 하는 거고, MLQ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queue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얘는 시스템 queue이다, 뭐 실시간 queue이다, batch queue이다. 그래서 프로세스를 들어왔을 때 각각 맞는 거, 여기 시스템이면 여기, 그리고 실시간이면 여기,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 요걸 보고 MLQ라고 하는 거고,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처리가 돼야지 얘가 처리가 될 수 있어요. 그 얘를 처리하다가 여기 들어왔어. 그럼 얘 먼저 처리해줘야 되는 거예요. 요걸 보고 MLQ, multilevel queue라고 하는 거고, multilevel feedback queue 같은 경우에는 얘는 똑같이 queue가 이렇게 있는데 얘는 시간 단위를 할당하게 되는 거죠. 2초, 4초, 8초, round robin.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엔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2초에서 못했다 그럼 4초로 넘어가는 거고, 다 못했다 그럼 여기로 넘어가는 거고, 그 다음 못했다 그럼 여기로 넘어가는 거, 요걸 보고 multilevel feedback queue라고 한다. 자, 이런 식으로 종류 네 가지 알아두시면 되고, 자, 다음에 비선점형 같은 경우에 이건 필기에서 나오니까, 자, 비선점형 같은 경우에는 first come first service, 자, 이런 것들이 있었고, 자, 그리고 또 뭐 있어? 자, 여기 보면은 first come first service하고 shortest job first, shortest job first라는 것도 있었고, 자, 그리고 HRN이라는 경로 우대 사상도 있고, 우선순위라는 것도 있고, 기한부라고 하는 것도 있다. 그래서 first come first service는 먼저 들어온 프로세스 먼저 빼내는 거예요. 자, 그리고 shortest job first 같은 경우에는 얘는 실행 시간이 짧은 거, 얘랑 같이 마찬가지로 실행 시간이 짧은 거. 자, 그리고 HRN 같은 경우에는 경로 우대 사상이에요. 그래서 대기 시간이 긴 거에 우선순위를 먼저 주는 거. 자, 그리고 우선순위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 기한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이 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 거. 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 HRN 같은 경우에는 얘는 대기 시간 플러스 실행 시간 나누기 실행 시간. 물론 여기 괄호 있는 거. 자, 요것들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얘는 필기고 실기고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그 기아현상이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자, 그리고 aging 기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따로따로 외우려고 그러면 헷갈리니까 같이 외워야지. 자, 기아현상이라고 하는 건 배고파 죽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세서한테 한 번도 할당을 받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shortest job first 같은 경우에는 실행 시간이 20분이야. 근데 실행 시간이 20분보다 짧은 것들만 계속 들어와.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한 번도 처리가 될 수가 없다. 그걸 보고 기아현상이라고 하는 거고, 그걸 해결한 거. 그러니까 그걸 해결하는 게 aging 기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아현상 같은 경우에는 shortest remaining time, MLQ, 자, 그리고 shortest job first, 자, 그리고 우선순위 이런 것들이 이제 기아현상을 발생시킬 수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MLFQ라든지 HRN이라든지 이런 것들 aging 기법을 적용해 가지고 그런 것들을 조금 해결한 게 이제 여기 있는 MLFQ하고 HRN 이런 기법들이다. 그래서 선점형이 이런 게 있고 비선점형이라는 게 있다. 자, 그러면 프로세스가 우리가 하나가 처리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두 개 이상, 여러분들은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한다? 병행 프로세스라고 한다. 그래서 병행 프로세스라고 하는 거고, 자, 이런 병행 프로세스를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의 공유 자원이 있으면 이것들을 여러 개의 프로세스가 같이 공유를 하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임계구역을 둔다든지, 자, 그리고 상호 배제를 한다든지, 상호 배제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여기에 이제 동기화라는 거 있었잖아요. 동기화라는 방법을 적용을 하게 된다. 그래서 임계구역 같은 경우에는 한 영역이 있으면은 이 영역에는 한순간에 오직 하나의 프로세스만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거. 화장실 딱 변기에 한 명만 앉을 수 있는 거예요. 거기 문 열고 두 명 들어가. 그럼 어떻게 돼? 깜짝 놀라는 거지. 세 명 들어가면 개판 되는 거지. 네 명 들어가면 난장판 되는 거예요. 싸움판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공간을 임계구역으로 설정해 놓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상호배제 기법 같은 경우에는 뭐 데커의 알고리즘, 피터슨 알고리즘, 그리고 다익스트라 알고리즘, 그리고 램포트 빵집 알고리즘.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임계구역에 한 명만 들어갈 수 있도록 한다. 하나의 공유 자원은 한 명만 사용할 수 있게 한다라고 하는 게 상호배제가 되는 거고, 자, 동기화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호배제를 구현할 수 있도록 여기에 있는 그 semaphore 알고리즘이라든지 semaphore라든지, 자, 그리고 여기에 그 뭐 있어? 모니터라는 것도 있으니까 모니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된다. semaphore는 말 그대로 그냥 들어가라 나와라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진 semaphore하고 계수형 semaphore라는 게 있다. 이진 semaphore는 들어가라 나와라 요거고, 계수형 semaphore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몇 개 남아있다, 자리가 몇 개 남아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계수형 semaphore이다. 그래서 이런 병행 프로세스를 할 때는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 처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런 병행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게 되면 교착 상태라는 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자, 교착 상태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어디서? 뉴스에서 남북관계가 교착 상태에 빠졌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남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만세. 자, 우리나라에서는 경제 대국이잖아. 돈이 많단 말이에요. 돈이라는 자원을 가지고 있고 북한은 여기는 핵무기라는 자원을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서로 어떻게 하고 있어? 남한에서는 북한한테 너 핵 포기해라 그러는 거고, 북한에서는 남한한테 뭐라고 그래? 돈 내놓으라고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서로 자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남의 자원을 요구하고 있는 상태, 그걸 보고 교착 상태라고 하는 거고, 이런 교착 상태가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상호 배제했으니까 한 명의 프로세스, 하나의 프로세스가 한 자원만 이용할 수 있게, 그러니까 그 자원은 하나의 프로세스만 이용할 수 있게 했으니까 이런 상호 배제 때문에 교착 상태가 발생할 수 있는 거고, 점유하고 있고, 자, 그리고 대기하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핵무기 가지고 있으면서 네 거, 네 돈 내놓으라고 이러고 있으니까 점유 및 대기 이런 상태. 그리고 만약에 강력한 제어권이 있으면 다 필요 없어. 그냥 너 안 돼! 이러면 되는데 얘가 비선점이라서 그래요. 비선점. 필기 보시는 분들 요거 선점이라고 가끔 나오니까 선점 아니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영대기, 이런 것들이 서로 대기하고 있다. 환영대기이다. 자, 요런 네 가지 조건에 의해서 교착 상태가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자, 이런 교착 상태를 해결하기 위한 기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예방 기법이라는 것도 있는 거고, 자, 그리고 회피 기법이라는 것도 있는 거고, 회피 기법. 자, 그리고 발견 기법이라는 것도 있는 거고, 자, 그리고 회복 기법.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필기 보시는 분들 종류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 자, 여기서 회피 기법 같은 경우에는 뭘 사용한다? 은행가 알고리즘을 사용한다 라고 해가지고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프로세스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디스크 스케줄링 알고리즘. 자, 디스크 scheduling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있는 디스크에서 어떻게 하면 나한테 빨리 데이터들을 가지고 올 수 있게 하느냐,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 요거는 알고리즘 종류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그래서 first come, first service라는 게 있는 거고, 자, first come, first service는 요청한 순서대로 3번 가지고 와, 5번 가지고 와, 100번 가지고 와, 90번 가지고 와, 1번 가지고 와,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거를 보고 first come, first service라고 하는 거고, shortest seek time first라는 게 있어요. seek time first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얘는 헤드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데 있는 거, 그거를 먼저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 계산해라 라고 나왔을 때는 일단 정렬시켜둔 상태에서 그때부터 계산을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스캔 방식이라는 게 있는 거고, 스캔 방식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 알고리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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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하고, 자, 그리고 중간에 요청들이 막 들어오면은 여기 있어요. 그럼 요것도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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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는 거를 스캔 방식이라고 한다. 나오면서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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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스캔 방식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C스캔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C스캔 스캔이라는 방식이 있다. C스캔 방식 같은 경우에는 얘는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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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요청이 들어오는 건 처리 안 해요. 처리하고 처리하고, 자, 그리고 끝까지 갔어요. 끝까지 갔으면은 맨 끝까지, 바깥에 있는 맨 끝까지 그냥 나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처리 안 하고. 자, 그리고 들어오면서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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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는 게 C스캔 방식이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자, 룩 방식하고 Clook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룩이라는 방식이 있는 거고, 자, 그리고 Clook이라는 방식이 있는데, 자, 스캔 방식을 조금 더 보완한 거고 C스캔 방식을 조금 더 보완한 걸 Clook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룩 방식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스캔 방식 같은 경우에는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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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할 게 없어도 끝까지 가요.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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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할 게 없어도 바깥에 끝까지 가요. 자, 근데 이 룩 방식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처리할 게 없어. 그럼 여기서 돌려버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Clook 방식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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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자, 그리고 쭉 돌리는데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여기 요청이 있어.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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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는 걸 보고 Clook 방식이라고 한다. 자, 그리고 N-step scan이라는 게 있어요. N-step scan이라는 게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스캔 방식은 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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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막 요청이 들어와. 그럼 계속 처리하면서 가는 거죠. 자, 그게 스캔 방식인데 그런 요청 처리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얘는 모았다가 나중에 나갈 때 처리하면 되는 거. 요걸 보고 N-step scan이라고 하는 거고, 에션바흐 기법, 에센바흐 기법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매우 큰 시스템을 이용하기 위해서, 매우 큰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게 여기 있는 에션바흐 기법이다 라고 종류만 알아두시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운영체제를 공부를 할 때, 네트워크를 공부를 할 때, 소프트웨어 공부를 할 때 그냥 단순하게 뭐 그냥 key value, key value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좀 이어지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연관성 있는 것들을 조금 더 뽑아오면 되겠죠. 지금 보면서 연관성 있는 게 딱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은 아까 전에 PCB라는 게 있었잖아요. Process Control Block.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운영체제가 프로세스를 관리하기 위해서 만든 게 PCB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문맥 교환이 가능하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여러 가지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게 있단 말이라, 뭐가 자동으로 만들어지느냐? 시스템 카탈로그라는 거. 시스템 카탈로그라고 하는 거는 DBMS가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기 위해서 만든 게 시스템 카탈로그가 되는 거고, 자, 또 있어. File descriptor, file descriptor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file descriptor는 파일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래서 만든 거. 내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사용자가 만든 게 아니라 요것들을 운영체제라든지 그런 것들이 만들어준 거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PCB 같은 경우에는 프로세스를 관리하기 위해서, 시스템 카탈로그 같은 경우에는 DBMS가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기 위해서, file descriptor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아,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정리를 하면은 조금 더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기를 준비하시던 실기를 준비하시던 이런 것들을 조금 연관성 있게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운영체제 하면서 이런 것들 좀 중요한 것들이니까, 필기나 실기나 다 중요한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 좀 아시라고 이렇게 강의를 찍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에 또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